자, 저는 마추피추의 마을 아구아스 깔리안테라는 마을에 와 있습니다. 기찻길이 보이고요. 그 옆에 상점들이 나란히 줄 서 있습니다. 이 잉카의 문명을 볼 수 있는 곳임과 동시에 이렇게 현대식으로 꾸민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마을 음식점에 있는 벽지에는 이렇게 잉카의 흔적이 보이네요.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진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알파카도 보이고요. 신기한 건 바로 앞에 이 K-food, K-food 우리 한국 문화의 힘이 잉카 문명의 중심인 마추피추에도 보입니다. 신기해요. 이제 여기는 페루 사람들이 운영하고 있습니다.